안녕하세요. 미국 화단 데뷔하기의 소니아 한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께서 많이 궁금해 하, 어, 하시던 공모전에 대해서 약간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은 공모전 얘기를 하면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조금은 실망하실 것 같아요. 공모전이 미국에서는 화랑에 데뷔하는 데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한테 공모전이 유리, 어, 활용이 되는가 하면 이제 막 학교를 졸업했거나 아니면은 화단 데뷔보다는 어, 공모전을 통해서 많은 손님들을 어, 어떤 그것을 경력을 삼아서 자기 개인적인 그 바이어들, 자기 작품을 사주시는 분들을 많이 이렇게 어, 만들고 싶을 때 조금씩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공모전이 가끔 있기 때문에 우리들도 거기에 대해서 어, 조금은 신경을 써야 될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다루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어, 미국에는 공모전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주 우후죽순처럼 전 지역에서 지방마다 지역마다 너무너무 많은 공모전이 있는데 이 공모전 장사꾼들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지역이 워낙 나라가 크다 보니까 이 공모전을 성공하면 그 회사가 공모전을 좀 잘한다 또는 그 공모전을 조금 어, 인지도가 있다 그러면 그 참가비만 받아도 돈이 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공모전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한국에 있으면서 참여할 수 있는 공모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공모전은 굉장히 짧은 시간에 어, 작품을 보내야 되고 해외에서 멀리 멀리 이렇게 시간을 많이 걸쳐서 보낼 수는 없고요. 또 한 가지는 음, 지역에 제한이 많습니다. 공모전마다 이 공고가 뜰 때 보면은 전부 약자로 뜨는데 지역은 어디, 장르는 무엇, 언제까지 데드라인, 언제까지 뭐 뭐 뭐 간단 간단 간단하게 마치 암호처럼 약자로 다 쓰여져 있는데 어, 그것을 읽는 법도 이 다음에 배우겠지만 excuse me. 어쨌든 이 공모전이라는 것이 어, 너무나 많고 우리에게 도움이 썩 되지는 않는다. 특히 해외에 있는 사람들한테 저 크게 뭐 도움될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공모전은 그럼 공고가 어디서 나느냐? 여러분께 이 공모전 때문이 아니라 다른 정보를 위해서라도 하나 소개하고 싶은 사이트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 artist deadline dot com이라고 하는 어, 예술 작가들을 위한 모든 정보가 뜨는 그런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모든 공모전, 모든 그랜트, 상금, 기금 또는 뭐 가능한 잡부터 새로 나온 신간 책부터 에이전시 리스트부터 하여튼 작가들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가 뜨는 일종의 총괄적인 정보 및 벼룩시장 같은, 또한 그 공모전의 총판이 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아, 아마 여기는 자막을 넣어 주시겠죠? 우리 피디님께서. artist deadline dot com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보통 제가 알기로는 아티스트가 가입하게 되면은 일 년에 삼십 불인가 삼십오 불 정도로 아마 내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 다음에 이것이 필요할 때는 제가 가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다뤄야 되는 어떤 공모, 중요한 공모전은, 어, 제가 그 화면을 찍어 가면서 정확하게 한번, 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일단은 미국의 화랑들은 이 공모전 경력에 대해서 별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한국에서 어떤 에이전시를 하나, 어, 뭐 만든다 해가지고 우리가 공모전에 참여를 한다 그러더라도 그 노력이면 우리가 다른 방향에 여러분들이 화단에 진출하는데 그 경비를 쓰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가끔 어떤 공모전이 있는가 하면은 중요한 미술관이나 중요한 아트센터에서 자기네들이 어떤 그 curating하는 기획적, 기획하는 저, 어, 전시가 있을 때 공모를 하는 공고를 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때는 저, 그, 그분들은 초청을 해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연락해서 뮤지엄에다가 우리 쇼를 해주세요 이렇게는 하지 않는데, 거기서 작가들을 서로 발굴하기 위해서 또는 어떤 스페셜한 테마가 있어가지고 그런 기획전이 있을 때는 공고가 뜹니다. 그럴 때는, 어, 여러분들이 해당이 된다면 작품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해당이 된다면은 무슨 뜻이냐면 국내 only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 인터내셔널 이렇게 국제적으로 다 오픈된 것인지 그 조건을 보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모전 중에 가끔 어, 인터내셔널, 어, 공고가 나기도 하는데요. 뭐 브라질 같은 데서 또는 뭐 다른, 음, 나라에서 중요한 그런 공고가 뜨는데, 그런 것들은 국, 전 세계적으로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다루게 되면 그런 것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가 공고가 뜰 때 우리가 다 함께 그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공모전 중에 특히 조심할 것이 있는데요. 이런 공모전이 있어요. 어, 공모전을 하는데 grand prize, 말하자면 최, 그 일 등 상을 받는 사람은 자기 작품을 우리가 소장한다. 그런 조건의 공모전이 있는데 그것은 불법입니다. 그것은 완전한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공모전은 절대로 여러분이 참여하셔도 안 되고, 공모전 할애비라도 여러분이 참여하시거나 그런 데 속아서는 안 됩니다. 어떤 종류의 기획 전시든지 간에 여러분의 작품을 거기서 소장한다, 가져간다, 그런 어떤 그 조건이라면 여러분은 아주 그 거기서 선을 긋고 두 번 다시 그런 데에 눈도 안, 돌, 안 돌리셔야 됩니다. 그것은 완전한 범법입니다. 제가 어떤 그 제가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십 대 기업 안에 들어가는 큰 대기업의 행사를 하나 기획을 어, 도와준 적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런 행사를 해마다 했었던 모양이에요. 해마다를 아니더라도 뭐 하여튼 몇 년만, 몇 년씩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조건이 있었습니다. 대상을 받은 사람의 작품은 우리 기업이 소유한다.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분, 그 회사를 그 설득을 해서 어, 그것은 범죄입니다. 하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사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 말, 말씀을 드리느라고 막 이렇게 범죄란 단어를 쓰는데 어, 약간 어폐가 있긴 해요. 그렇지만 저도 예술가인 입장에서 보면 그건 범죄죠. 어쨌든 그래서 그런 이제 그 기업은 그 두 번 다시 이제 그런 규정을 삭제해 버리고 이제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르고 했었기 때문에 그렇죠. 다른 데서 하는 것을 보고 그 기획을 했던 사람이 다른 데서 관행적으로 일어나던 일을 보고 그 기획을 본따서 기획해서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쭉 왔던 모양이, 이어져 왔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공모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어, 여러분들께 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번에 제가 리셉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할게요 그랬는데 내친 김에 오늘 여기서 할까 그래요. 그러니까 리셉션에 대해서는 어, 뭐 우리나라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 리셉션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반적인 미국 사회에서 어떻게 아티스트를 supporting하는 사회적인 공감대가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어, 여러분들의 이해가 있었으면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미술관에 들어가려면 입장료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 아티스트들은 미술관을 자주 가야 되고 또 여러 미술관에 가야 되는데 그것도 상당 경제적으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미술관에서는 아티스트들은 양심에 맡겨요.
돈을 내고 들어가도 되고 조금만 내도 되고 안 내고 들어가도 됩니다. 그냥 아티스트 양심에 맡겨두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미술관에 갈 때 돈을 안 내고 들어갈 경우에 아주 정말 청바지에 허름한 뺑기 묻은 와이셔츠 걸치고 아주 표가 나게 하고 가서 돈을 안 내고 들어가죠. 왜냐하면 일일이 다니면서 뮤지엄마다 그 돈을 다 내고 들어가면 정말 그 달은 반은 굶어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 작가의 양심에 맡겨놓고 그렇게 사회가 일종의 밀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연하는 사람들도 공, 그 연극 배우가 연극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또 공연하는 다른 공연도 이 공연자들이 봐야 되는데 정말 공연비가 비싸죠, 관람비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공연하는 날짜에 미리 가서 신청을 해가지고 들어오시는 관객들 자리를 안내하는 그것을 하고 공연이 시작하면 그 만약에 자리가 있으면 의자에 앉고 자리가 없으면 그 양쪽 가장자리에 앉아서 무료로 공연을 볼 수 있게 그렇게 배려를 해줍니다. 그 배려를 해주는 그 근저에는 어떤 어, 배경이 있는가 하면 작가들이 끊임없이 공부하고 작가들이 끊임없이 발전하려고 하는 노력을 어, 사회가 뒷받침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화랑에서도 작가들을 환영하고 또 작가들은 우리의 작품을 팔아주는 화랑에 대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또 그분들이 비즈니스를 잘할 수 있도록 방해하지 않고 또 공연하는 분들도 어, 배우들이나 이 퍼포먼스 하는 분들도 performing 아티스트들도 정말 그들이 사랑하는 극장 또 관객 그런 공연에 대해서 어, 보러 가야 되고 그들도 그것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그 장르에서 그 아티스트를 서포트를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옛날에 이제 화랑에서 리셉션을 할 때 이것도 이제 해가 그러니까 그 기간이 지나면서 많이 바뀌었죠. 아주 옛날에는 말하자면 육십 년대 뭐 이럴 때부터 올라올 때는 어, 화랑이 아티스트들 그 전시 하루 전에 이 전야제처럼 리셉션을 했는데 초창기에는 이때가 바이어들하고 아티스트가 만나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아티스트들이 좀 이렇게 성격이 좀 까다롭지 않습니까? 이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공적인 자리를 싫어하죠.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아티스트들은 리셉션에 안 나오는 아티스트들도 있었어요. 바이어들을 상대해가지고 말하는 게 싫어가지고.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처음에는 그 화랑의 고객들과 만나는 어, 것을 위해서 리셉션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점점 더 변해가지고 어, 아티스트들이 이 작품 하느라고 너무 고생을 했으니까 아티스트들이 또 다른 아티스트를 사귀고 어, 고객들이 어머 고객도 만나고 자유스럽게 이렇게 지내는 그런 트렌드로 이제 바뀌었죠. 우리나라 리셉션이나 비슷합니다. 그런데 가족들은 많이 안 와요. 미국 리셉션에는 다른 아티스트들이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화랑에서 옛날에는 그 프리뷰라 그래가지고 화랑을 열기 전에 아티스트를 만나고 리셉션에서 오시는 고객, 그 고객들은 약간의 브이아이피 개념이었거든요. 전야제에 초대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리셉션이 아티스트들의 어, 그 피곤했던 여정을 위로하고 또 아티스트 간의 그 교류를 어, 할 수 있도록 일종의 화랑에서 베풀어 준다, 그런 의미가 있어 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고객들은 리셉션 전에 다녀갑니다. 그 하루 전에. 어, 그래서 화랑에서 조금 그림을 일찍 걸고 어, 리셉션 전날 오전까지는 걸고 미리 물건을 보고 사고 싶어하는 고객들은 그 전에 와서 보고 가고, 그리고 리셉션에는 고객들은 잘 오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셉션도 많이 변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대개 이제 연계 화랑이 될 때는 그 연계 화랑에서 얼마나 내 위치가 중요한가. 예를 들면 내가 어, 전시를 거기서 부탁해서 하면서 내 작품이 계속 잘 팔려나가고 내 입지가 좀 그 화랑에서 단단하다, 그런 연계 화랑이면은 그 리셉션을 자기네가 부담하는데, 그냥 물건만 맡겨놓고 자기네가 팔고 또 그러다가 가-, 어쩌다가 이제 그 전시회를 하게 되면 대개 연계화랑에서는 전시회를 할 때 개인 솔로 쇼를 해주기도 하지만 그룹 쇼를 하면서 이렇게, 어, 리셉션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음, 그룹 쇼를 할 때는 화랑에서 와인 치즈 정도를 내는데, 솔로 쇼를 할 때는 연계화랑에서는 그때그때 의논을 해야 됩니다. 자기네가 낼지 아니면 내가 리셉션 fee를, 어, 부담을 반을 나눌지 아니면 내가 다 낼지, 그런 것을 서로 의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전속 화랑에서는 물론 저는 돈 낼 일이 없죠. 전속 화랑에서, 어, 리셉션을 준비하는 것이니까. 다만 리셉션은, 어, 굉장히 간단하게 정말 초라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볼 때는 그 리셉션에 나오는 그, 어, 간식들이 너무 초라한데요. 어, 그냥 치즈하고 크래커 조금 하고, 어, 뭐 와인 정도? 딱 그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 교포 화랑에서 할 때는 굉장히 음식이 풍성하죠. 그런데 미국 화랑에서는 음식처럼 느껴지는 어떤 그런 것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작가들이 좀 서운하니까 거기서 치즈 와인 먹고 헤어진 다음에 이제 작가들끼리 모여서 그 다음에 다시 술 마시고 뭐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으러 나가고 되게 그렇게 하는데요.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엘에이 문화원에서 이제 우리 작가들이 가끔씩 오셔가지고 이렇게 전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에이 문화원에서 전시할 때는 작가들이 굉장히 음식을 푸짐하게 준비합니다. 거의 뷔페 수준의 막 화려하게 음식을 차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윌셔 스트리트 근처에 사시는 미국 분들 중에서 이 뭘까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수급자들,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하게 사시는 그 미국의 노인들 계세요. 그분들이 우리 한국 문화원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냥 언제 한국 문화원에서 전시 리셉션이 있나 그 날짜를 알아가지고 달력에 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가 어, 한국 작가들의 그 리셉션이 있을 때는 이분들이 모자 쓰고 장갑 끼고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그래도 가장 잘 꾸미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오신 작가들이 아, 이분들이 굉장한 고객인 줄 알고 빠짐없이 <laughs> 이분들하고 사진을 찍고 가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만나서 한번 비교해 보면 여기 다녀가신 문화원에서 전시하신 모든 분들이 똑같은 그 미국인들하고 사진을 찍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께 권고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에서 전시할 때는 음식을 굉장히 간초, 아, 단촐하게 뭐 와인 치즈 정도에다가 섭섭하면 약간의 그냥 그 오도르 정도? 거기 그 정도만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음식이 많다 보니까 일어나는 이런 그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생기는데, 어쨌든 미국에서는 음식을 많이 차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비용 부담도 덜고 또 그런 해프닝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 지금은 그 리셉, 미국 리셉션에서 어, 사, 상당히 사람들이 중요한 분이 오시기를 기대들을 많이 해요. 옛날에는 미국 화랑들에서 이제 리셉션 할 때 가끔 평론가도 오고 뭐 그랬으니까 많이 기대했는데, 요즘은 평론가들이 리셉션 할 때 뭐 안 갑니다. 그러니까 리셉션은 그냥 작가들이 서로 교류하는 그런 정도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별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지만 잠깐 잠깐 오늘 이런 걸 집 하나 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렇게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큰 도움은 안 되었지만 또 여러분께서는 공모전 때문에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또 우리가 앞으로 이런 정보들을 어 제가 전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반갑게 여기는 정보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여러분께서 궁금한 것들을 알려주시면 그런 것도 빠짐없이 다 커버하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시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See you!